잊을 수 없는 정성영 형아, 가까이 있어도 마음이 없으면 먼 사람이고 아주 멀리 있어도 마음이 있으면 가까운 사람이니 사람과 사람 사이는 거리가 아니라 마음이라네요. 먼 옛날 1964년 실고 1에 졸업을 했으니 2024년이 되면 60년이 되니 감회가 새롭네요. 그 시절 리더였던 정성영 형 안녕하십니까? 잊을 수 없습니다. 가족 모두 잘 있는지요? 웅변도 또 사회도 최고였던 그 시절 지금도 단단한 모습일까 보고 싶네요. 세월이 연심에 취하여 눈 뜨면 아침이고 돌아서면 저녁이고 월초인가 하면 어느새 월말을 향해 가고 있어요. 세월이 빠른 건지 아니면 삶이 짧아진 건지 일모도원이라 해 놓은 건 없는데 거울 속에 저 윤근이는 노년으로 늙어 있고 마음속에 저는 젊은 청춘인데 또 어느새 용의 해인 갑진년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새해 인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소서. 저는 도시관리공단 상임이사 본부장 퇴직한 지 1년이 지나 건강관리로 만보걷기와 한문서예로 해서, 횡서, 예서, 정의화비, 주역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똑똑하였던 정성영 형은 지금 어떻게 어떤 취미로 살고 있을까? 성춘향과 이몽룡은 잊을 수 없는 전설이고 남원 추어탕 맛을 잊을 수가 없네요. 저 윤근이는 제일 먼 곳 여수 화양면 화동리 농촌에서 선생을 소원했던 부모님의 소원으로 병중학교에 입학하였던 생각이 납니다. 또 1967년 돈 많은 사람 아들, 지위 높으신 사람 아들 대신 월남전쟁에 차출되어 전투 중 죽었다. 23시간 만에 살아온 국가유공자로 1969년 서울로 와 민주화 운동 연청회장, 평민당 창당 발기인이고 지방의원, 의장, 도시관리공단 상임이사 본부장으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니 성격도 물불을 가리지 않은 과격한 상남자로 거느리는 윤근이었답니다. 당시 부정부패로 만연했지만 부정도 불법도 안하고 정의로운 청렴한 고윤근으로 성북구에 알려졌습니다. 저는 6.25 동란 여순 공사연대 반란 4.19와 5.16 그리고 5.18도 겪었으니 볼 꼴 못 볼 꼴 다 보고 살아왔습니다. 직장 퇴임한 지 1년 반이 지났어요. 지금도 가난하여 기초연금을 받습니다. 그러나 아들, 딸, 이남, 일녀 이 잘 살아주고 막내 아들은 대학 교수입니다. 손자 2명, 초등 5년 중학 1년 은 캐나다로 유학을 가는 새로운 교육시대라 하니 보고만 있고 스위스 니코스 카잔차키스의 세계적인 유명한 말 나는 자유다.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했으니 윤근이도 나도 자유다 하면서 살아갑니다. 성령 형아, 저는 평안하고 행복합니다. 혹시나 서울에 오시는 길 있다면 살아생전에 만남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 저도 남원으로 가서 만남을 노력하리다. 이제서야 보이고 이제서야 들리는 저 삶의 늦은 깨달음에 이제야 철이 드나 무기야시 무로 살아가면서 받은 사랑 잘 키워서 풍성히 잘 나누어 주리다. 존경하는 정성영 형아, 눈 뜨면 아침이고 돌아서면 저녁이라 일모도원이라 했는데 이제야 편안합니다. 노년이 되어 어머니 엄마 생각이 납니다. 이해인 수녀와 잘 알고 있는 부산 벤베니토 수녀원에서 아직도 좋은 글을 보내줍니다. 사모곡 중 엄마, 누가 종이에 엄마라고 쓴 낙서만 보아도 그냥 좋다. 내 엄마 생각이 나고 그 엄마가 내 엄마 같다. 엄마 없는 세상은 생각만 해도 눈물이 앞을 가린다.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플 때 제일 먼저 불러보는 엄마. 엄마를 부르면 일단 살 것 같다. 엄마는 병을 고치는 의사. 어디서나 미움도 사랑으로 바꾸어 놓은 요술천사. 자꾸 자꾸 그리워해도 그리움이 남아있는 나의 우리의 영원한 애인 엄마. 형아, 장편의 편지를 보냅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각시 형수께도 안부하옵니다. 행복하십시오. 2023년 12월 18일 새벽 한 해를 보내면서 분수 고윤근.